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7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죽음 두화 만물입니다. 두화에 주금화가 피는 품종이고요. 농사용이나 작품용으로 우수한 인기 품종 죽음두화 만물 종자목입니다. 엽성 또한 후육의 멋진 엽성을 보이는 죽음두화 만물이고요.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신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6cm, 잎폭은 0.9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명명품 엽성복륜 남산관입니다. 건강한 촉에 남산관 특유의 엽성과 자태를 보여주는 남산관이고요. 잎 가장자리로 극황색 무늬가 고르게 잘 발현된 남산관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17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단엽 산반 복륜 종자목입니다. 단엽의 아주 소형종이고요. 신라를 닮은 단엽 산반 복륜 종자목입니다. 짤막한 단엽성으로 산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산반 복륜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무늬 발전 및 엽성이 많은 발전을 기대하는 기대품 단엽 산반 복륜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이고요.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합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3cm, 잎폭은 0.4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서반성 단엽 종자목입니다. 호유구 엽성에 잎장마다 나사지가 멋진 난초이고요. 두터운 잎에 서반이 잘 녹아져 들어있는 서반성 단엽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늘어나면서 엽성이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기대품 서단엽 종자목입니다. 종자성이 우수한 기대품 추천드리는 단엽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잎 길이는 3cm, 잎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서반 중투 종자목입니다. 아름다운 서반에 중투 무늬 색대비가 멋진 서반 중투이고요. 작품성을 가지고 있는 서반 중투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선명한 서반 중투 무늬가 아름다운 난초입니다. 올시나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향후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품종입니다. 종자목으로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6cm, 잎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명명품 산반화 천상입니다. 화려한 산반 노코에 원판 산반화까지 피는 명명품 천상이고요. 잎장마다 전면 금계산반의 아름다운 천상 종자목입니다. 현재까지 인기가 많은 원판성 산반화로 더욱 멋진 천상 종자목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천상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3촉입니다. 잎 길이는 20cm, 잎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네, 마지막 일곱 번째 난초는 백화소심 백령입니다. 애란인들에게 꾸준한 인기가 많은 백화소심 백령이고요. 단정한 화형의 순발색의 백화소심입니다. 국내 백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이고요. 엽성 또한 강건한 모습을 보이는 백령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21cm, 잎폭은 0.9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8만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